예, 지금 보시는 거는 갈비인데요. 어, 갈비가 이렇게 겹쳐져 있던 거를 살만 분리했었고요. 그리고 지금 빨리 하고 있는데요. 지금 세 대를 가지고 이제 사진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한 대 한 대마다 뭐 한쪽은 찐갈비, 한쪽은 탕갈비 이렇게 분리를 하게 됩니다. 지금 골절기를 가지고 자르기 위해서, 어, 했고요. 지금 요 뼈는, 어, 탕갈비, 찐갈비 어디에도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한 대를 이렇게 잘랐고요. 이거 보시면은 요게 찐갈비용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것 같은 경우는 좀 얇죠? 탕갈비고요. 찐갈비하고 탕갈비하고 비교를 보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다른 부위도 잘라 볼 텐데요. 다른 부위는 찐갈비가 더 적게 나올 겁니다. 갈비 한 대 한 대마다 어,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살이 도톰한 부분은, 어, 찐갈비용이고, 어, 살이 쩍, 조금 붙어있는 부분은 탕갈비용입니다. 갈비는 살이 많이 있기 때문에요. 어, 작업을 하고 나서 냉동실에 열두 시간 정도는 들어갔다 나와야 살이 어느 정도, 어, 좀 그 고체로 돼 있어서 골절기로 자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탕갈비용이고, 그리고 탕갈비 반대쪽 부분이 찐갈비용입니다. 예, 사진 찍고 나서, 어, 이쪽에 보이시면은, 어, 어, 예, 한 컷 한 컷 자르고 있습니다. 탕갈비만 요 세 부위 가지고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르고, 자르고, 예, 또 요것도 자르고, 잘랐습니다. 이렇게 돼서, 어, 요만큼이 탕갈비고 요만큼이 찐갈비입니다. 탕갈비 단면, 단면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사진 촬영을, 어, 왼쪽에 보시면 하게 됐고요. 이곳간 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